차량을 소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회식날 대리운전 이용하신 경험이 모두 있을 겁니다. 음주운전 처벌 기준이 날이 갈수록 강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나와 가족을 위해 음주 상황에선 절대 핸들은 잡으면 안 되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던가 아니면 대리운전 기사를 불러야 됩니다. 자, 이처럼 대리운전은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서비스로 정착됐지만 정작 대리운전 중 사고에 대한 보상 처리와 관련된 그 사항을 알고 계신 고객님은 매우 드물죠. 자, 그래서 오늘은 대리운전 사고 시 보상 이야기와 우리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대리운전 위험담보 특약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쏩니다.
우! 웬일이야, 웬일이야. 멋져, 멋져, 멋져.
첫 잔은 제가 마실게요.
우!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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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원샷, 원샷, 원샷.
마셔라, 마셔라, 마셔.
어, 어, 어지러워. 아? 아니, <laughs> 아, 기분 좋아. 어? 어, 이게 뭐야? 일오팔팔 갖다 보고 대리운전? 아, 좋아. 음. 여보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어디로 모실깝쇼?
아저씨, 우리 집이요. 수원이걸랑요? 아.
네. 이내 씨가 이용한 업체는 무보험 상태로 영업을 하는 대리운전 업체. 결국 이내 씨는 자신이 모든 피해를 감당해야만 하는 상황. 대리운전 업체를 이용하다가 사고가 나면 차주가 대리운전자와 함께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내 씨는 자신이 가입한 자동차 보험회사로부터 보상 처리를 받고자 했으나 운전자 한정 범위 위배로 대인 일을 제외한 나머지 담보에 대하여는 보상받을 수 없었습니다.
근무하시는 분들도 대리운전 사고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고객님께서 대리운전을 하, 하다가 사고가 나셨다. 그럼 어떻게 처리가 돼야 되는 거죠?
어, 정말 힘든 문제인데요.
네.
이런 사고는 저 대인 피해자와 차주와의 관계, 그리고 피해자와 대리운전 기사와의 관계, 마지막으로 차주와 대리운전 기사와의 보상관계가 얽혀있고 나아가 서로 간의 구상까지 설켜 있어서 사실 너무 힘듭니다.
네.
법원에서도 다양하고 상이한 판례가 나오고 있는 실정이죠. 그래도 나름대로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대인배상 원, 즉 책임보상은 대리운전을 이용하시는 고객 차량의 자동차 보험에서 처리가 됩니다. 알고 계시다시피 책임보상은 고의사고 시에만 보험금이 나가지 않을 뿐 면책 조건이 없는 담보이기 때문이죠.
대인배상원을 제외한 대인투, 대물, 자손 등 임의담보에 대해서는 대리운전자의 보험가입 여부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만약에 대리운전 업체가 보험에 가입했다면 임의담보 보상은 대리운전 보험에서 나가게 되며 손해액이 이를 초과하는 경우에 고객의 자동차 보험에서 추가로 지급될 수 있습니다. 반면 대리운전 업체가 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상황이라면 앞뒤 볼 것 없이 임의담보도 고객의 자동차 보험에서 보상 처리가 되겠죠.
네, 말씀 잘해주셨는데 살짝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근데 차근차근 보자, 보자면요. 우선 책임 보상은 무조건 차주의 자동차 보험에서 지급되어야 한다라고 하셨는데, 아니 대리운전 비용도 지불하고 고객 입장에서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러게요.
<laughs> 네.
제가 볼 때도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네.
이런 불합리한 부분을 개선하고자 국회의원님과 정부 당국에서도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만 현재까지는 고객의 자동차 보험으로 보상이 됩니다.
네. 네.
물론 고객은 사고 처리에 대한 할증도 감수하여야 합니다. 고객은 직접 운전은 하지 않았지만 차량 소유자로서 제삼의 피해자에 대한 법적 책임이 발생되어 대, 어, 사고 대리운전 기사와 연대해서 배상하여야 할 책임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음, 책임 보상은 어쩔 수 없이 고객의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하게 되네요. 근데요, 임의담보에서 뭐 대리운전 보험으로 처리하더라도 손해액이 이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고객 자동차 보험으로 추가 처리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잘 이해가 안 되거든요. 좀 쉽게 예를 한번 들어주세요.
그럴까요? 어, 고객님의 자동차 수리비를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대리운전 보험에서는 자차담보를 통상 삼백에서 오백만 원 한도로 가입하고 있습니다. 그 이상으로는 대리운전 보험 상품을 판매하는 보험사에서도 인수를 꺼려하고 있기 때문이죠.
음.
만약 고객 차량이 파손되어서 수리비가 천만 원이 발생된 경우 고객님 보험으로도 오백만 원 정도를 처리받아야 한다는 거죠.
어, 대리님이 이렇게 깔끔하게 잘 설명을 해주시니까 조금은 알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대리운전 위험담보 특약은 도대체 왜, 왜 필요한가요?
꼭 필요합니다.
<laughs> 네.
앞에서 설명해드린 대로 대리운전 중 사고가 나면 대리운전 업체가 가입한 보험 또는 차주가 가입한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문제는 무보험 대리운전 업체를 이용하시면서 고객님 자동차 보험으로도 보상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잘 생각해 보시면 자동차 보험을 체결하는 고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부부 한정이나 가족 한정 등 운전자 한정이나 연령 한정 특약을 가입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대리운전 기사는 고객의 배우자나 가족이 아닌 타인이라는 것이죠. 무보험 대리운전 업체를 이용하실 때 고객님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하려고 하여도 운전자 한정 및 연령 한정 특약 위반으로 보험금이 지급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 대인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 몇천만 원 혹은 그 이상을 차주인이 고객이 물어야 하는 경우를 배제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어, 대리님, 생각해보니까 저도 일 인 한정으로 가입되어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대리운전 사고가 나면 보상을 못 받겠네요? 반드시 그 대리운전 업체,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대리운전 업체를 이용해야 되겠어요.
만취한 상황에서 내 몸도 힘들어 죽겠는데 대리운전자가 보험에 가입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음. 네. 사실 조금 힘들긴 하죠.
나는 그렇죠.
예, 예.
이내 씨는 정말 안 된다 한 표입니다.
네.
<laughs> 어, 정신이 말짱하다 해도 대리운전 기사에게 당신 보험에 가입하고 있나요?
네.
라고 물어보기도 왠지 껄끄럽죠.
그렇죠.
그래서 대리운전 위험담보 특약이 필요한 것입니다. 고객이 부부한정에 가입했든 일 인 한정에 가입했든 상관없이 대리운전 기사가 운전 중 발생한 사고는 무조건 보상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단기운전자 확대 특약과 비슷한 성격의 상품으로 보시면 되죠.
아, 저도 꼭 가입하고 싶네요. 그 대리운전 위험 담보 특약에 가입하려면 어떤 종목에 가입해야 되고 또 보험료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꼭 가입하세요.
네. <laughs>
어, 대리운전 위험담보 특약은 일반적인 개인용 자동차 보험 및 어, 업무용 자동차 보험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약 보험료는 계약 조건별로 조금씩 상이하겠지만 평균적으로 일 년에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자세한 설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그 대리운전 이용하시는 고객님들께 그 팁 좀 가르쳐 주세요.
예, 대리운전을 깔끔하게 모범적으로 이용하시는 저를 한번 사례로 들어서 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우선 저는 핸드폰 안에 평소에 이용하고 있는 대리운전 업체 전화번호 두 개 정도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어, 절대 차에 붙어있는 대리운전 명함이나 길거리에서 호객행위를 하는 업체는 이용을 안 하죠. 물론 핸드폰에 저장한 대리운전 업체는 대리운전, 어, 대리운전 보험에 당연히 가입한 업체겠죠. 그 다음 출동한 대리운전자에게 그래도 안전 및 준법 운전을 당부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와 안 했을 때는 이분들의 운전 형태가 정말 다르더라고요.
음.